방금 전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느 방송을 보고 있는데 댓글에 액체괴물의 유해물질이 검출됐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개소리인 줄 알았죠. 액체괴물이 주로 가지고 노는 연령대가 보통 초등학생이나 더 어린 아이들인데 설마 여기서 유해물질이 나왔겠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액체괴물이 손으로 계속 주물럭거리는 거잖아요. 아무튼 문제가 심각한 것 같은데 네이버를 쳐보니까 진짜 검출이 됐대요. 뭐 모든 거에서 검출된 건 아닌데 검출된 게 있기는 있대요. 그래서 슬라임 카페 이런 데도 피해를 많이 입었대요. 아무튼 이제 오늘 진짜 할 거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에휴, 진짜 안타깝다. 하지만 나도 뉴스 보고 집에 있던 슬라임도 다 버렸다. 유유 너무 안타깝네요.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들이 피해보는 일 없게 이 기사가 널리 널리 알려지면 좋겠어요. 카페에서 만드는 건 괜찮지 않을까요? 못하게 하니까 몰래 문구점 가서 사오길래 전 그냥 카페에 데리고 가던데요. 이런 건 안 좋다면서 계속 판매하는 이유가 뭐냐고. 애들이 절제할 수도 없는 걸 팔면서 안 좋다 안 좋다 말하지 말고 대책을 세워달라고요. 부모님들에게만 책임을 묻는 것도 이건 아닌 듯. 이십사 시간 붙어있는 것도 아니고 딸 친구는 엄마가 하지 못하게 한다고 우리 집에서만 하고 나가더만 나중에 알고 우리 집에서도 못하게 했지만 제발 판매 금지되길. 오랫동안 몸에 안 좋다고 했는데 개무시하다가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놀라는 병신들은 뭐냐. 팔지를 마. 몸에 안 좋은 걸 다 시중에 구할 수 있으니 가지고 놀지. 슬라임 카페는 안전한가? 돈 주면 다 해주는 인증이 케이씨 인증인 듯. 케이씨 인증을 믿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 정직하게 장사하면서 손해보는 자영업자들도 많다는 게 현실. 무조건 안 좋다고 뉴스에서 보도되면 바로 타격을 입죠. 아이들이 만지는 장난감과 먹거리로 수익을 보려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에게만큼은 제발요. 제발 팔기 전에 검사하고 팔아. 실컷 팔아놓고 이제 와서 유해물질이라니 된장. 어우씨, 진짜 괴물이었네. 대부분 부정적인 반응이네요. 슬라임 카페 운영하시는 분들은 무슨 죄인가도 싶어요. 자기가 액체괴물의 유해성을 검사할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돈 더 주고 무해한 슬라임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피해를 입게 되고요. 안타깝습니다.